혹시 요즘 들어 피곤이 잘 풀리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밤마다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느낌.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은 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아프다고 쉽게 소리치지 않고 조용히 제 역할을 이어갑니다. 그 대신 몸의 작은 변화를 통해 우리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만성 피로, 소화불량, 피부와 눈빛의 변화, 잦은 멍과 코피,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쉬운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간이 보내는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이 보내는 7가지 위험 신호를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내 몸에서 나타나고 있는 건 아닌지 함께 점검해 보시죠. 첫 번째 신호는 풀리지 않는 피로입니다. 잠을 충분히 자고도 몸이 무겁고 아침에 일어나도 전혀 상쾌하지 않다면 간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요. 장 보고 돌아오면 하루 종일 누워 있어야 해요. 예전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손주들 봐주고 나면 완전히 녹초가 되어요. 이런 피로는 단순히 몸을 혹사해서 생기는 것과는 다릅니다. 휴식을 취해도 영양제를 먹어도 잠을 많이 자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만성 피로입니다. 더 힘든 건 주변 사람들이 이해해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쉬면 되지 않아요? 운동 좀 하세요. 그럼 나아질 거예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답답하고 혹시 내가 예민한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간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분해하고 저장하며 필요할 때마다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죠. 마치 자동차의 엔진처럼 간이 제대로 작동해야 우리 몸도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 기능이 약해지면 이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지 못해 피로가 쉽게 쌓이고 회복 속도도 현저히 느려집니다. 특히 50대 이후에 나타나는 만성 피로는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치부하기 쉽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다 그렇지. 나만 힘든 게 아니겠지. 그렇게 넘기기 쉽지만 간 건강과 직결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간 질환 초기 환자의 70% 이상이 만성 피로를 첫 증상으로 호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스스로 체크해 보세요. 충분히 잠을 자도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 오후만 되면 극심한 피로를 느낀다. 가벼운 활동에도 금방 지친다. 이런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된다. 만약 이 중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이것은 간이 보내는 첫 번째 SOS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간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다행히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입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두 번째 신호는 잦은 소화불량과 체함입니다. 평소와 같은 식사를 했는데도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거나 자주 체하고 소화가 더 오래 걸린다면 간 건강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요즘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요. 조금만 먹어도 금방 체해서 소화제를 달고 살아요. 예전엔 뭘 먹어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무섭더라고요. 고기나 튀김은 이제 아예 손도 못 대겠어요. 처음엔 위장이 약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화제를 먹고 죽을 먹고 조심스럽게 식단을 관리하죠. 하지만 증상은 쉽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간은 단순히 해독만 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간은 하루에 약 500에서 700ml의 담즙을 생성합니다. 이 담즙은 우리가 먹은 기름진 음식, 특히 지방을 분해하는 데 꼭 필요한 소화액입니다. 마치 주방에서 기름때를 닦을 때 세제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 몸도 지방을 소화하려면 담즙이라는 세제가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간 기능이 약해지면 담즙 분비가 줄어들고 그 결과 지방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위와 장의 부담이 커지고 소화 장애가 잦아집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주의하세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메스껍다. 식사 후 23시간이 지나도 소화가 안 된 느낌이다. 야식을 먹으면 다음 날 아침까지 체기가 남아있다. 소화제를 먹어도 효과가 예전만 못하다. 이런 증상들을 단순한 위장 문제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위가 약해졌나 보다. 나이 들면 소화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지. 하지만 이것은 간이 보내는 두 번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자주 더디고 불편하다면 위장약만 찾을 게 아니라 간 건강을 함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간과 소화기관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간이 건강해야 소화도 편안해집니다. 작은 상처에도 피가 오래 멎지 않거나 이유 없이 멍이 자주 생긴다면 이것은 간이 보내는 분명한 SOS 신호입니다. 얼굴빛이 평소보다 누렇게 뜨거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현상. 이것을 의학에서는 황달이라고 부릅니다. 황달은 간 질환에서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십니다. 거울을 보니까 얼굴이 왠지 누런 것 같아요. 주변에서 안색이 안 좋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됐어요. 눈 흰자위가 예전보다 탁해 보여요. 화장을 해도 칙칙함이 가려지지 않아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요즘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나이 들면 피부도 칙칙해지는 거지.
햇빛을 많이 쐬어서 그런가? 하지만 이런 변화는 단순한 피부 노화나 피로와는 다릅니다. 간은 우리 몸속의 정화 시스템입니다. 적혈구가 수명을 다하면 분해되는데 이때 빌리루빈이라는 노란색 색소가 생깁니다. 정상적인 간은 이 빌리루빈을 받아서 처리하고 담즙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마치 하수처리장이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정화해서 내보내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색소가 제대로 처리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이게 됩니다. 그 결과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거울을 볼 때 얼굴빛이 이전보다 확연히 노랗다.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했다. 손바닥이나 발바닥도 누렇게 보인다. 소변색이 평소보다 진한 갈색이나 주황색이다. 황달은 간이 보내는 명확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냥 피부가 칙칙해진 거겠지. 이렇게 넘기기에는 너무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황달은 간 질환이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염, 간경화, 지방간 등 다양한 간 질환이 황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았을 때 얼굴빛이 갑자기 누렇게 보이거나 눈동자 주변이 노랗게 변했다면 꼭 병원을 방문해 간 기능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신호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생기는 멍과 잦은 코피입니다. 평소보다 멍이 더 쉽게 들고 사라지는데 오래 걸리거나 별다른 이유 없이 코피가 자주 난다면 간 건강을 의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요즘 팔다리에 멍이 자주 들어요. 어디 부딪힌 기억도 없는데 문손잡이만 살짝 스쳐도 멍이 생기더라고요. 아침에 코피가 자주 나서 휴지를 늘 가지고 다녀요. 한 번 생긴 멍이 한 달 넘게 안 사라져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서 혈관이 약해진 거겠지. 비타민이 부족한가? 날씨가 건조해서 코피가 나는 거야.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바로 혈액 응고 인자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치면 피가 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멈추죠. 이것은 혈액 속 응고 인자들이 작동해서 상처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공사 현장에서 시멘트가 굳어 구멍을 막는 것처럼 응고 인자는 혈관의 손상된 부분을 빠르게 복구합니다. 간은 이런 응고 인자를 만들어내는 주요 공장입니다. 하지만 간 기능이 저하되면 응고 인자 생산이 줄어들고 그 결과 혈액이 제대로 응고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멍이 들고 한 번 생긴 멍은 오래 남게 됩니다. 코피도 자주 나고 칫솔질할 때 잇몸에서 피가 나는 일도 잦아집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디 부딪힌 기억이 없는데도 멍이 생긴다. 한 번 생긴 멍이 2주 이상 남아있다. 주 2회 이상 코피가 난다. 양치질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난다. 작은 상처인데도 피가 10분 이상 멎지 않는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혈관이 약해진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원래 그런 거야 라고 넘기기 쉽죠. 하지만 간 기능 저하가 숨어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사소한 증상 같지만 방치하면 더 큰 출혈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상처에도 피가 오래 멎지 않거나 이유 없이 멍이 자주 생긴다면 이것은 간이 보내는 분명한 SOS 신호입니다. 지금 당신의 팔다리를 한번 살펴보세요. 설명할 수 없는 멍이 있다면 그것은 간이 당신에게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설명하기 힘든 갈증과 밤중에 자주 깨는 증상입니다. 평소와 같은 생활을 하는데도 입이 자꾸 마르고 밤마다 두세 번씩 일어나 물을 찾는다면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요즘 물을 마셔도 마셔도 목이 마른 것 같아요. 밤에 자다가 목이 말라서 자꾸 깨요. 침대 옆에 물 한 컵씩 꼭 놔두고 자요. 한밤중에 두세 번은 일어나니까 아침에 피곤해요. 짠 음식을 먹은 것도 아닌데 계속 갈증이 나요. 처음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내가 건조해서 그런가? 에어컨 때문에 목이 마른가 봐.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얕아지는 거지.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깨는 거겠지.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몇 주, 몇 달씩 계속된다면 다른 원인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간은 우리 몸의 조절 센터입니다. 간은 단순히 해독만 하는 게 아니라 체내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댐이 물의 양을 조절하듯 간은 우리 몸속 수분이 적절하게 분포되도록 조절합니다. 하지만 간 기능이 저하되면 이 조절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체액 균형이 깨지면서 실제로는 수분이 충분한데도 뇌는 계속 갈증 신호를 보냅니다. 또한 간이 피로해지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 자체가 흔들립니다. 간은 멜라토닌 같은 수면 호르몬의 대사에도 관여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호르몬들이 제대로 분비되지 못해 깊은 잠을 자기 어렵습니다. 그 결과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고 갈증 때문에 자주 일어나게 되는 거죠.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간 건강을 확인해야 합니다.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마시는데도 계속 목이 마르다. 밤에 3회 이상 갈증 때문에 깬다. 잠들기는 쉬운데 자꾸 중간에 깬다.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바짝 마른 느낌이다. 이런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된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당뇨나 단순 불면증으로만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 잠이 얕아진 거야. 화장실이 자주 마려워서 깨는 거지. 물론 당뇨나 전립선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간 기능 저하가 숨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갈증과 수면 장애가 함께 나타난다면 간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밤마다 잠을 설치고 물을 찾아 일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닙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낮 동안의 피로도 심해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악화됩니다. 밤마다 잠을 설친다면 이제는 간 건강을 점검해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편안한 밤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간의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여섯 번째 신호는 복부에서 느껴지는 불편감입니다. 뚜렷한 통증은 아니지만 오른쪽 윗배가 뻐근하거나 답답한 느낌이 계속된다면 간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오른쪽 갈비뼈 아래가 뭔가 묵직해요. 배가 더부룩한데 위가 아픈 건 아니고 옆구리가 계속 당기는 것 같아요. 숨을 깊게 들이쉬면 오른쪽이 답답해요. 배를 누르면 뭔가 꽉 찬 느낌이에요. 이런 증상은 애매합니다. 아프다고 할 만큼 심한 통증은 아니고 그렇다고 무시하기에는 계속 신경 쓰이는 불편함입니다. 체한 것도 아닌데 왜 이러지? 위가 안 좋은가? 변비 때문인가? 그래서 소화제를 먹어보기도 하고 장 건강 보조제를 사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증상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간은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 중 하나입니다. 성인의 간은 약 1.2에서 1.5kg 정도로 오른쪽 갈비뼈 아래 복부 윗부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치 무거운 책이 책장에 꽂혀 있는 것처럼 간도 복강 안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정상적인 간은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방이 과도하게 쌓이거나 지방간, 염증이 생기거나 간염, 섬유화가 진행되면 간경화, 간이 붓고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주변 조직을 압박하게 되고 그 압박감이 우리에게 뻐근함, 묵직함, 답답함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특히 지방간이나 간염이 진행될 때는 처음에는 통증보다는 이런 압박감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위험한 이유는 통증이 아니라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주의하세요. 오른쪽 갈비뼈 아래가 2주 이상 뻐근하다. 식사 후에 복부 불편감이 더 심해진다. 허리를 숙이거나 오른쪽으로 누우면 답답하다. 배를 눌렀을 때 딱딱한 덩어리 같은 게 만져진다. 배가 전체적으로 더부룩하고 팽만감이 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위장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소화가 안 되는가 보다. 장이 예민해진 것 같아. 물론 위나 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화제를 먹어도 나아지지 않고 지속적인 복부 불편감이 있다면 이것은 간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특별히 아프지 않다고 방심하기 쉽지만 지속적인 복부 불편감은 결코 가볍게 볼 증상이 아닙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통증신경이 거의 없어서 상당히 나빠질 때까지 아프다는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애매한 불편감으로 우리에게 알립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 배속이 늘 더부룩한 상태가 계속된다면 위장 문제가 아니라 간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작은 복부 불편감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간이 지쳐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오른쪽 복부를 가만히 눌러보세요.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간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는 겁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집중력 저하와 건망증입니다. 나이가 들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변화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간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요즘 방금 한 말을 까먹어요. 마트에 갔다가 뭘 사러 왔는지 잊어버려요. TV를 봐도 줄거리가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전화번호를 눌러도 금방 잊어버려서 다시 확인해요. 며칠 전 약속을 깜빡하고 놓쳤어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걱정이 됩니다. 혹시 치매 초기 증상은 아닐까? 나이 들어서 머리가 나빠진 건가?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기억력에 좋다는 영양제를 먹고 두뇌 게임을 하고 메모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하지만 증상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간은 우리 몸의 정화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약을 먹고 호흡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에는 매일 수많은 독소가 들어옵니다. 간은 이 독소들을 걸러내고 해독해서 깨끗한 혈액을 온몸에 보냅니다. 마치 정수 필터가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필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독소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채로 혈액 속에 남아서 그대로 온몸을 순환합니다. 그리고 이 오염된 혈액이 뇌로 흘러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한 기관입니다. 조금만 환경이 나빠져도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독소가 섞인 혈액이 뇌로 가면 뇌세포의 활동이 방해받고 신경전달물질의 균형이 깨집니다. 그 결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저하되며 사고력도 흐려지는 겁니다. 의학 용어로는 이를 간성 뇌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간 건강을 확인해야 합니다. 평소보다 갑자기 건망증이 심해졌다. 간단한 계산도 머릿속에서 잘 안 된다. 책이나 신문을 읽어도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다. 대화 중에 자꾸 흐름을 놓친다. 멍하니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판단력이 예전만 못하다는 느낌이 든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한 노화로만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원래 다 이렇지. 치매까지는 아니니까 괜찮아. 하지만 최근 들어 사소한 일을 자주 잊거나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 않고 대화 중에도 흐름을 놓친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간 건강과 연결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인지 기능 저하가 갑자기 그리고 빠르게 진행된다면 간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인 노화나 치매는 서서히 진행되지만 간 기능 저하로 인한 인지 저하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소보다 갑자기 건망증이 심해졌다면 이것은 간이 보내는 경고를 의심해야 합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지만 뇌를 통해서도 이렇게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머리가 맑지 않고 자꾸 깜빡한다면 그것은 뇌의 문제가 아니라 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다행히 간 기능이 회복되면 인지 기능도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돌아보세요. 예전과 확연히 다르다면 간이 당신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7가지 신호, 혹시 여러분의 몸에서도 나타나고 있지 않으신가요? 한번 천천히 되짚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몸이 무거운 만성 피로. 두 번째, 평소 먹던 음식인데도 속이 더부룩하고 자주 체하는 소화불량. 세 번째, 거울을 보면 얼굴빛이 누렇고 눈 흰자위도 노랗게 변하는 황달. 네 번째, 어디 부딪힌 기억도 없는데 생기는 멍과 멈추지 않는 코피. 다섯 번째, 밤마다 목이 말라 잠을 깨고 갈증이 계속되는 증상. 여섯 번째, 오른쪽 갈비뼈 아래가 뻐근하고 답답한 복부 불편감. 일곱 번째, 갑자기 심해진 건망증과 흐려지는 집중력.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 불리지만 결코 아무 말 없이 무너지는 것은 아닙니다. 통증으로 소리치지 않는 대신 이렇게 몸의 작은 변화를 통해 우리에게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피로와 소화불량, 피부와 눈빛의 변화, 그리고 잦은 멍과 코피, 알 수 없는 갈증, 복부 불편감, 집중력 저하와 건망증까지. 이 모든 것은 간이 보내는 작은 SOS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 아닌가요? 이 정도 증상으로 병원 가는 건 좀 그렇잖아요. 바쁘니까 나중에 검사받아야지. 하지만 기억하세요. 간은 한번 심각하게 손상되면 회복이 매우 어렵습니다. 반대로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회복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정기 검진으로 간 건강을 확인하세요. 간 기능 검사는 간단한 혈액 검사로 가능합니다. 특히 40대 이상이라면 1년에 한 번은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기름진 음식과 과도한 음주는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양질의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세요. 셋째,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재생됩니다. 충분한 수면이 간 건강의 기본입니다. 넷째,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세요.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불필요한 약물 복용을 줄이세요. 모든 약은 간을 통해 대사됩니다. 꼭 필요한 약이 아니라면 전문의와 상담 후 조절하세요. 간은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파수꾼입니다. 하루 24시간 쉬지 않고 묵묵히 독소를 걸러내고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우리 몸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고마움을 너무 쉽게 잊습니다. 간이 힘들어할 때까지 혹사하고 신호를 보내도 무시하고 나중에야 후회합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오늘 내가 선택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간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저녁 한 잔 덜 마시는 선택. 오늘 밤 1시간 일찍 자는 선택. 오늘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는 선택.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 간을 지키고 당신의 건강을 지킵니다. 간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간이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당신의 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간을 위해 무엇인가를 해줄 차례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큰 행복을 만듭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